네, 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g 육십삼 에디션입니다. 네, 벤츠 G바겐에서는 지사백디가 있고 지육십삼이 있고 g 육십삼 에디션이 있습니다. g 육십삼 에이엠지의 에디션 모델 같은 경우는 요 휠 컬러로 구분할 수가 있어요. 일반인들은 검정색 휠이 껴져 있으면 g 육십삼 에디션이고 메탈 휠이 껴져 있으면 그 차량은 이제 g 육십삼 모델인데요. 구매를 하고 싶어도 못하기 때문에 먼저 그냥 있는 차를 사겠다, 천만 원, 이천만 원 웃돈을 더 주고 사는 그런 모델입니다. 그만큼 차량에 대해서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자, AMG g 육십삼, g 육십삼 amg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연식에 따라 기본으로 적용된 방음 구성도 차이가 있습니다. 다 뜯어놓은 모습인데요. 요렇게 생겼어요. 요건 이제 서브우퍼의 모습이고 인클로저랑, 자, 방음을 하기 위해서 찾아주셨는데 이 필러 쪽에서 들리는 풍절음도 상당했고 바람소리도 크지만 노면 소음이 좀 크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개선하고자 방음을 하는 거고요. g 육십삼 에디션의 순정형 스피커 튜닝, 진짜 많이 안 뜯고 에이에스랑 연관이 없는 내용으로 음질을 개선하는 방법, 그거에 대해서도 방송이 올라갈 거니까 음질 개선이나 소음 개선, 그거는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g바겐 방음 같은 경우에는 이 차량이 작업 난이도가 좀 있는 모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방음 비용도 백사십만 원의 비용이 들어가는데 전체 방음입니다. 전체 부위를 시공을 하되 이 차량의 배기음이 굉장히 저음이고 저음에서 중저음으로 가는 영역대에서 공진이 발생되기 때문에 뭔가 시원시원한 느낌을 주기 위한 그런 부분까지 신경을 써서 방음을 하고 있고요. 가솔린 모델의 육 기통 이상 되는 모델은 엔진 커버에는 방음 처리가 되지 않습니다. 나머지 부분에서 이 차량의 소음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소음을 줄여줬고요. 가끔 보면 공조기에서 소리가 많이 나는 경우도 있는데 그 부분까지 감안을 해서 전체 방음을 해줍니다. 오토소닉스에서는 사전 준비를 하기 때문에 웬만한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세네 시간 안에 방음 작업이 끝나는데 g 육십삼 amg 같은 경우에는 여섯 시간 정도 작업이 걸립니다. 그리고 이 차량을 작업할 때는 어떠한 손상이나 흔적도 남겨지지 않기 때문에 단순하게 소음만 개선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시내 주행이나 뭐 가벼운 강변북로, 뭐 올림픽대로 이렇게 한 팔십에서 백 킬로미터 이하의 속도로 주행하시는 분들은 외부와 내 차의 소음 공간의 차단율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을 하실 거고요. 고속도로 주행이 전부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작업하기 전에 그 부분을 꼭 말씀해 주셔야 거기에 맞게 방음 밸런스를 조금 차이나게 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량의 방음을 할 때 고속도로를 탈 때 들려지는 노면 소음이나 풍절음에 대한 부분도 상당히 개선이 되기 때문에 g 육십삼 amg 같은 경우에는 방음까지 해놓고 타면 진짜 탈만하거든요. 이 차량을 타고 약간 차가 무서울 정도로 그 사운드나 막 그 감성 부분에서 벗어난 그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고 하면 요런 작업 정도는 충분히 해볼 만하다. 백사십만 원에 차가 진짜 개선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음질 개선에 있어서도 제가 그냥 힌트만 드리면 구십오만 원에 음질 완전 좋아집니다. 네, 방음할 때 같이 하면 훨씬 좋겠죠. 구십오만 원이나 아무리 비용을 높게 잡아봐야 이백만 원대에서 이 차 음질이 확 좋아지는 거니까 그 부분 참고하셔서 지육삼을 가지고 계신 분, 뭐 g 육십삼 에디션이나 지육삼이나 작업하는 내용은 똑같습니다. 지사백디도 똑같으니까 음, 작업하시기 일주일 정도 전에 사전 예약 후에 방문하셔야 되니까 그 내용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차량이 이제 이천이십일 년식 g 육십삼 에디션 모델인데 이천이십 년 중반기 이전에 만들어진 그 차량에 대한 내용도 조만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토소닉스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